이렇게 써서 하면 될걸. 치환만 아는 애들은 이분의 삼 파이 빼기 x를 large x로 치환해. 그럼 여기가 또 large x 더하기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바뀌겠지만, 그럼 이 차 함수에 사실 다른 애가 또 합성된 꼴이다 보니까 다루기가 쉽지 않아진다고. 얘는 그냥 이 차를 구하는 거니까 이 차는 두고 나머지 그냥 다 바꿔주는 게 훨씬 문제 풀 때 수월해진다는 거야. 자, 칠 번 문제 보면 영이 아닌 상수 k에 대하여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가 있대. 그럼 우리 머릿속에선 잘 봐봐, 봐봐. 이차 함수가 뭐 이렇게 생겼다 정도 생각할 수 있겠지? 그치? 자, 그런데 조건식을 보니까 limit x가 영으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분의 sin x는 limit x가 이분의 삼 파이로 갈 때 에프엑스 탄젠트 x가 k인데 문제 첫 번째 줄에서 영 아닌 상수 k라 했으니까 얘가 지금 영이 아닌 거야. 그때 에프 이 파이의 값을 찾아주세요 이랬지. 그럼 이 차 함수 구해서 뭐 넣어라? 이 차 함수 구해서 이 파이 넣어서 답을 내주세요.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그럼 지금부터 다루기 쉬운 거부터 쌤이 한번 접근을 해볼 테니까 잘 들어봐. 얘랑 얘 둘 중에 네 뭐가 보기 쉬워? 왼쪽이야? 맞지? 그치? x가 영으로 가니까 그냥 얘 뭐 하면 돼? 근사시키면 돼. 그럼 얘를 내가 근사시키면 요거 살짝 x로 바꿔 써줘도 되지. 근데 얘 영으로 가. 이게 영으로 안 가잖아? 그럼 에프엑스의 영인 수가 x를 몇 개 가지고 있었다? 그렇지, 한 개 가지고 있었다고 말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아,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뭔지 모르겠지만 x 하나가 있고 이 차식이니까 뒤에 뭐가 하나 더 있었겠지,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. 얘랑 얘까지를 보고. 오케이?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얘랑 얘를 볼 거야. 그때 이걸 잘 들어야 돼. 봐봐. x가 어디로 가? 그렇지, 이분의 삼 파이로 가지. 그때 탄젠트라는 애는 x로 근사시킬 수 있어? 못 시켜. 영으로 안 가니까. 그럼 네가 얘를 근사시키고 싶으면 각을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가 있게 만들어주는 거야. 오케이? 그러면 다 이거 알잖아. 써볼게, 쌤이. 원이 있어. 여기 이렇게 x가 있어. 이걸 이분의 삼 파이만큼 빼볼 거야. 빼면 구십 도 뺐지? 백팔십 도 뺐지? 이백칠십 도 뺐지? 알겠지? 자, 그럼 어떻게 돼? 여기서의 탄젠트 값, 얘에서의 기울기는 얘 기울기에 역수의 마이너스가 붙어요. 똑같지? 그러니까 아, 이 식을 각변환을 해서 식을 변형해보면 limit x가 이분의 삼 파이로 갈 때 마이너스 탄젠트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.
이해했어? 그러면 이제 얘가 영으로 가니까 근사가 돼. 그래서 요걸 x 빼기 이분의 삼 파이로 바꿔 써주는 순간 분모는 영인수 한 개인데 영 아닌 값으로 수렴하니까 에프엑스도 이 새끼를 가지고 있어야 돼. 이해했어? 따라서 아 여기 들어가는 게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라고 결정을 지을 수 있지. 다 뭔 말인지 알았어? 그럼 봐봐. 이렇게 각변환 써서 하면 될걸. 치환만 아는 애들은 이분의 삼 파이 빼기 x를 large x로 치환해. 그럼 여기가 또 large x 더하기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바뀌겠지 마. 그럼 이차 함수에 사실 다른 애가 또 합성된 꼴이다 보니까 다루기가 쉽지 않아진다고. 얘는 그냥 이 차를 구하는 거니까 이 차는 두고 나머지를 그냥 다 바꿔주는 게 훨씬 문제 풀 때 수월해진다는 거야. 쌤 말 지금 뭔 말인지 다 납득됐어요? 오케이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a 값만 찾으면 끝나. 해볼게. 이젠 알았어. 에프엑스가 얘라는 걸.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실제 극한값을 계산해보자. 계산해보면 요 왼쪽부터 봐봐. 이거 잘 봐. 얘 그냥 넣어. 그럼 x랑 x랑 약분되는 거 보여? 그럼 분모에 남는 게 뭐 남아? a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 남지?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 분의 일이라고 써주면 되고 얘가 똑같다. 에프엑스 여기다 그대로 또 넣어봐. 그럼 x 빼기 이분의 삼 파이 약분되는 거 보여? 그래서 마이너스 a 곱하기 몇이야? 이분의 삼 파이 되는 거지? 그럼 여기서 얘 뿔, 뿔로 바뀌잖아? 얘 올리고 이거 내려. 그럼 어떻게 되냐면 구 파이 제곱분의 사가 a 제곱이 되겠지? 그래서 여기서 a가 삼 파이분의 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. 이거 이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니까 집어넣으면 에프엑스 결정됐지? 거기에 이 파이 집어넣으면 문제풀이가 끝나겠다.